코리아써키트는 경기도 안산시에 위치한 전자부품 제조업체입니다. 코리아써키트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오 점 육구 퍼센트 상승한 삼만 이천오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일 대비 약 십사 점 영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팔일 삼만 삼천백오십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칠일 만 천팔백오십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오일 삼백육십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일 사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코리아써키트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백이십삼 점 삼칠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삼십삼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삼십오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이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오일 가장 많은 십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이월 삼일 가장 많은 십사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이 점 육육 퍼센트에서 약 사 점 오삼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육일 약 구 점 이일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일일 약 이 점 삼팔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일조 원이며 이천십오 년 오천육백사십삼억 대비 약 백이십 점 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삼백칠십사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사백칠십억 대비 약 마이너스 이십 점 삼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삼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백삼십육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칠십사억 대비 약 팔십삼 점 육팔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일 점 영구 퍼센트입니다.
코리아써키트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오십육 점 사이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삼십사 점 이팔 배에 비해 약 육십사 점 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점 이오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영 점 육사 배에 비해 약 구십육 점 삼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알오에이는 일 점 삼팔 퍼센트, 알오이는 이 점 이이 퍼센트입니다. 코리아써키트의 시가총액은 칠천육백삼십삼억 오천사백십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이십칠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사십사 위, 전자부품 제조업 기준 십육 위입니다. 매출액은 일조 이천사백사십삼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칠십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이백삼십구 위, 전자부품 제조업 기준 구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삼백칠십사억 칠천팔백사십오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백칠십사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삼백삼십오 위, 전자부품 제조업 기준 십오 위입니다. 순이익은 백삼십육억 육백팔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칠백팔십삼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사백오십이 위, 전자부품 제조업 기준 삼십일 위입니다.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코리아써키트에 대해 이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유안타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삼만 육천 원을 제시하였고 대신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삼만 이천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삼만 사천 원입니다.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만 팔천 원에서 삼만 이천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만 삼천육백오십 원에서 삼만 이천오백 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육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삼 년간 코리아써키트는 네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십구 년 시월 삼십일부터 이천이십 년 삼월 십칠일까지 하락 추세, 이천이십 년 삼월 십칠일부터 이천이십 년 구월 칠일까지 상승 추세, 이천이십 년 구월 칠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칠일까지 하락 추세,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칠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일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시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